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 도심 속에 집을 제가 어, 삼월 초에 얻어놓은 건데요. 여기는 제가 이제 비가 오고 하면 어, 운치 있게 시원하게 또 라, 어, 뭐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고기도 이제 굽거나 삶아 먹고 멍 때리려고 이제 얻어놓은 집이에요. 아, 여기는 이제 그 독고형님 바로 그 집 뒤에 있습니다. 여기는 조용하고 동물 키우고 있거든요. 사람은 안 자고 돼지 두 마리하고 어, 닭 여섯 마리 이렇게 기르고 있는 집이에요. 아, 왔다 갔다 이제 뭐 돌아다닌다고 이제 풀을 못 뺐더니 많이 자라서 오늘은 이제 그 풀 좀 베려고 예초기를 이제 한국에서 가져온 거 가지고 지금 혼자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 진즉 이제 이거를 풀을 좀 베려고 했는데 요즘에 한 육 일, 칠 일 정도 예, 뭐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쉬었어요. 그리고 전화기도 이제 좀 이상이 와가지고 그 촬영하고 하면은 그 에스 이십일 울트라인데 어, 발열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뒷판도 그냥 완전히 이제 분리가 되고 해서 그래서 촬영을 잘 안 했습니다. 지금 지금 한국에서 지금 조카가 이제 대신 찾아봐주고 있어요. 중고 휴대폰 하나 지금 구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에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팔월에 들어오실 분도 있고 해서 그 인편에 좀 부탁을 해가지고 휴대폰을 좀 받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 마당 풀 벤다고 하니까 재구 형님하고 갑장 친구가 구경 왔네요. 그 친구는 이제 뭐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간 것 같아요. 저녁 지금 시간이 이제 한 다섯 시 한 이십 분 됐거든요. 그 해도 안 뜨고 했는데 여섯 시 한 이십 분 되면 이제 어둑어둑해집니다. 그래서 이걸 한 시간 만에 초벌을 다 해지를 못해서 깜깜할 때도 한 사십 분 정도 더 했어요. 그래서 일곱 시 한 거의 반 정도 돼서 작업이 대충 끝나고 집에 가서 씻고 이제 야시장에서 재구 형님하고 저녁을 함께 이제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이걸 하다 보니까 아, 몸이 엄청 힘들어요. 이거 제초 작업하고 저기 한다고 돼지 밥을 시장에서 채소하고 뭐 이런 거 좀 이 친구가 구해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애들 이제 그거 주고 한다고 와서 자기 또 나중에 조금 또 거들어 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그 빗자루 요런 거로 그 풀이 쳐져 있는 거 긴 거를 그 바나나나 망고나무 밑에다가 끌다 싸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고맙더라고요. 혼자 하는데 힘든데 현지인 친구가 그래도 또 품을 그 해보신
아,
거들어 가지고 아주 고마웠었습니다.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 예초기 돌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예초 작업을 좀 경험이 좀 제법 되, 되는데 이제 나중에 하고 나면 이제 다음날 이제 팔이나 어깨에 허리가 많이 아프죠.
아예 안 안 마이는 가가지고 노란 게
그래서 항상 예초 작업할 때는 이제 그 돌이나 풀대 같은 게 이제 얼굴에 찍히고, 돌 같은 경우는 또 전갱이에 또 많이 맞잖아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나무 많아.
음, 쫓겨나더니 귀엽다.
근데 여기는 어떻게 살아요?
어?
여기도 어떻게 살아?
그럼 여기서 이제 사람 살아야지. 저, 죽었잖아. 일단 이런 거 있다?
남아.
밤에 그 방송해봐.
여기 사람들이, 현지 사람들이 지네 형태로 그 뭐야, 살아다니 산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게 보고.
전부 그, 그게 키우고요.
어.
그럼 이런 것도 뭐 서비스를 이런 것보다 힘든 거 아니에요? 예, 목소리 같은 거는. 근데 돼지들이 살아봐도 안 도망가네요, 돼지들이. 사람 봐도 안 도망가네.
사람이 너무 바뀌니까.
닭하고 돼지하고 싸움이 많아요.
좀 물을 보여야 되는데, 돼지가, 돼지도 물을 먹어야 살 거잖아.
여살. 어? 영몽? 영몽? 확실하지? 야오 신종 짜오 버디. 어, 저, 무, 무유반. 어. 이런 분간 이야. 어. 착해. 이야, 싸우랄라. 어. 남방구. 어. 엄마 깜짝이야. 여기를 어디가 그냥 바로 뛰는 거야. 얘는 다섯 시에 도착한다더니 다 오면 전화를 해야지. 뭐 여섯 시에도 오도 안 하네. 그러니까.
캠핑도 저걸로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저걸로 하려고 한다. 우리도 하고.
캠핑 해야지. 누가 가지고 못 쓰겠더라고.
어?
해야지. 꼭 귀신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러면 귀신이.
아니, 귀신이어서가 아니라, 그 뭐 어디, 그리 걸어가면 어디 도랭자 있는지, 뭐, 뭐가 있는지 보긴 하겠죠.
그, 그 안에 들어가면 막 적응이 돼, 막. 들어가면 막, 우실우실해.
난 진짜 저놈이, 저놈이 답이야. 내가 모르는 뭐, 할 줄 아는 게 되게 많네.
음.
저기 날이 하나도 안 덥던데, 저기 돌아가는 저 십 미터씩 달라지는 모양이네.
그렇지. 중간 폭포.
어? 왜 안 맞으면 머리 아픈데. 아, 구멍이 안, 안 나와? 빠졌나? 안 빠졌는데? 렌치로 고정을 해야 되는데 구멍 찾기가 아주 힘들었습니다. 기름도 많이 먹네. 촬영은 재구 형님이 도와주셨어요. 나중에 부속이나 나사 잃어버릴까봐 저는 저렇게 작업하면 한쪽에다가 항상 연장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여자인데도 갈퀴 가지고 저렇게 도와줘 가지고요. 제가 저런 풀 마무리 작업하는 거는 손을 대지 않았어요. 저 친구가 혼자 다 해줘 가지고 매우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집 뒤쪽으로 옆쪽으로도 이제 한 이십 분 정도가 남았는데 이거는 너무 어두워서 이제 다음날 작업을 했어요. 낮에 혼자 가지고. 또 사람 많으면 뭐 힘이 되는 것도 있지만 또 기다려서 해야 되고 또 찍고 와야 되고 상대방이 기다려야 되고 뭐 그래서 그런데 이거 제가 혼자 작업하거든요. 뚜벅이 형님이 꼭 같이 하자고 오전에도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 형님 성격을 알아서 그 형님이 가만히 안 있어서 재밌는 거 보여주면서 너무 또 저 중에도 공사도 많이 다니시고 해서 오전에 일찍 오면 다음날도 어두운 일이 안 돼요. 그런 작업을 하고 혼자 작업하고 형님 성격이 정말 좋으시고 분위기 체육이 배려심도 있고 정말 여행 오시는 분들하고 너무 다르신 분이에요. 정말 멋있는 분입니다. 저도 사람이라 제가 누구 도와주는 거 좋아하는 성격이지만 누가 또 저를 도와주면 그 감사함을 잊지 못하는 성격이에요. 제 정원에서 이제 땅을 전체적으로 다 그 주둥이로 다 파놔가지고 뭐 뿌리를 찾아 먹었는지 해서 바닥이 많이 미끄러진 상태가 그래서 조금 지나면 깜깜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날 마무리를 못한 것 같아요.
바닥에 그 누렇게 큰 이파리들을 깔아놓고 그 비행기가 흙을 담을 넘어와요. 보이지 않게 놔뒀는데도 넘어와서 이제 저희는 이제 나무 작업을 해야 잎도 한 번씩 봐주고 도와줍니다.
지금 해는 졌고 앞에 그 산새우거든요. 거기 보면 불 켜져 있잖아요. 여기 카메라에서 보면은 그렇게 어둡지 않은데 보안경 쓰고 보니까 바닥 쪽이 많이 어두웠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초기 작업은 해 뜨면은 엄청 덥거든요. 밖에 있는 청소하니까 땀이 많이 나서 작업 방법이 많이 필요하죠. 이 작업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서 들어오는 조금 불이 있어가지고 깜깜해서 잘 안 보여서 나중에 제가 예초기 메고 오토바이 켜놓고 라이트 켜서 예, 작업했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해가 떠가지고 엄청 뜨겁네요. 어제 저녁에 해지기 전에 와가지고 초벌을 다 쳐놓고 지금 이제 마무리 다 끝냈습니다. 지금 이제 쓰레기 같은 거는 한쪽에 싸놨는데 지금 너무 뜨거워서 어, 더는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집에 가서 씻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예초기 돌렸더니 어, 막 어깨고 허리고 막 삭신이 쑤시네요. <laughs> 지난번에 그 예초기는 그 한국 갔을 때 짐 다 옮겨 오면서 싣고 온 거예요. 이제 시골집에 세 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가지고 왔습니다. 휘발유 전용으로. 이렇게 다 쓸고 이제 제가 여기 닭하고 돼지를 좀 키우고 있거든요. 사람은 안 자고 이 나무집인데 다 그 원목이에요. 그래서 저녁에는 아주 시원합니다, 집이.
어, 여기는 새끼 돼지 두 마리하고 닭이 여섯 마리를 함께 기르고 있어요. 얘들이 이제 제가 그 제초 작업을 하다 보니까 한쪽에 가서 이제 일광욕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살균 하느냐고 요렇게 지금 여기 닭들이 여기 있고요. 음, 돼지들이 어디로 갔지? 그늘, 아, 저기 그늘에 숨어 있네요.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여기 이제 그 돼지 여기 두 마리 있습니다. 이렇게 암놈 순놈. 요 흰 닭이 부화를 해가지고 세 개 가지고 해서 이제 두, 병아리 두 마리를 낳는데 고양이가 어떻게 물어주겠는지 아니면 쥐가 그랬는지 며칠 전에 한 마리가 있었는데 어제 오늘 보니까 그 병아리조차 안 보이더라고요. 마당이 여기가 좀 제법 커요. 백 평이 훨씬 넘어요. 마당이. 집이 이백 평인 좀 넘는데 들어오는 데까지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이제 비 오고 하면은 제가 여기 와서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뭐 이제 그러려고 했었는데, 아, 여의치가 않네요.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집 이거 두 개를 두고 다닌다는 게, 어, 나무집이지만 그 저녁에는 아주 시원하고 낮에도 이제 바람이, 어, 여기는 좀 잘 통합니다. 여기 에어컨도 제가 하나 설치해 놨고, 한번 이 층에 잠깐 보여드려 볼게요. 화장실은 이렇게 아래층에 있고 화장실은 커요. 예. 채광을 이렇게 해놨는데 그냥 도심 속에 있는 시골집입니다. 시골집보다는 나무나 이런 게 아주 좋아요. 바닥 나무도 팽팽하고 이렇게 에어컨도 하나 설치해 놨고 이렇게 방이 똑같은 게 두 개예요. 여기 텐트도 제가 몇 개 가지고 와서 여기에다 쳐도 되고 여기 아래 타일에다 쳐도 되고.
안에 이제 주차장 겸해서 평상도 있는데 여기 있으면 정말 시원해요. 해열도 안 들어오고 삼중 차단이 돼서. 아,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집을 비워두다 보니까 풀이 엄청 많이 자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날짜를 좀 잡아서 컨디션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제초 작업했더니 어휴, 삭신이다. 쑤십니다 지금. 예초기 메고 오토바이 한 손으로 이제 차 한찬이 해서 집까지 가야죠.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아, 칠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집까지. 천천히 이동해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